오늘은 영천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 한국 전통 염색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염색학교에 계시는 선생님들하고 몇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예, 그 한국 전통 염색학교 우리 임현옥 교장 선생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한 8년 좀 됐다 그러죠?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8년차 영천시 위탁 교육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네.
또 경북 테크노파크에서 지정교육관을 인정받았고요.
예, 예, 예.
하여튼 8년 동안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그리고 성심껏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까 우리 와서 보니까 우리 체험학습이 우리 또 단체로 와서 뭐 초창기도 그렇고 지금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는데 우리 조동 선생님이 그 전통 염색 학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체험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저희들은 전통문화 체험학습을 8년 동안 해왔습니다.
네네. 예, 예.
특히 유치원, 초등학교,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 그리고 일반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체험학습을 해왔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
특히 우리가 자랑할 것은 염색하는 곳으로서 영천에서는 제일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네네.
한번 오면은 염색을 정말로 제대로 할 수 있던 그런 체험학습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우리 이게 뭐 여기 체험장 매장도 여기 매장도 있고 전에 보니까 이렇게 여름에 오니까 체험장이 지금 따로 있더라 그죠?
예.
저런 체험장 뭐 활용할 수 있는 게 우리 뭐 체험 프로그램이라든가 교육 그렇게 이루어지는 겁니까?
네, 저희가 이제 한 8년차 되다 보니까 입소문이라든지 아니면 또 다녀간 분들의 소문에 의해서 타 지역에서도 타 지역 뭐 영동이라든지 부산이라든지 의성이라든지 먼 곳에 또 평택이라든지 이런 데 부녀 활동이라든지 생활개선 이런 분들도 여기 와서 체험학습, 체험 교육을 받고 또 가는데 돌아가실 때는 항상 그 완제품을 하나씩 들고 가니까 좀 만족도가 높고 모두 좋아하시는 것 같았어요.
예, 예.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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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우리 조동 선생님, 우리 염색학교가 향후에 우리가 또 그런 뭐 모토라 그럴까? 우리 오는 소비자들이, 고객들이 또 그 고객들의 입장에서 어떤 우리가 학교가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정신이랄까? 이런 걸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저희들이 이제는 실버 교육 학습장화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다들 이제 60대 넘어가지고,
네네.
소일할 것이 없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일깨워서
네네. 네네. 네네.
체험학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한번 노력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네네.
이 오면은 차도 한잔 마시고 그 다음에 느티나무 그늘에서 앉아가지고 또 쉬기도 하고 또 점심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확보해 가지고 정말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체험학습장이 되었으면 하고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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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지금.
네네. 우리 저 옆에서 아무 말씀 안 하시는데 이상현 선생님도 우리 염색 뭐 우리 일반인들이 천연염색 천연염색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천연염색이 뭐 화학 제품보다 우리 딱 듣기 좋게 이렇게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천연염색이 어떻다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자연스럽고요.
예, 예.
그러고 어디에나 잘 어울리며 그리고 뭐 친환경적이니까 소비자들이 잘 모르지만은 애기부터 나이 많은 분들까지 뭐 첫째 옷에는 이제 미세먼지 뭐 이런 것 때문에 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화학적인 그런 먼지가 많이 그게 되는데 우리는 뭐 물로 염색을 하고 하니까 훨씬 그런 게 이제 없으니까 많이 애용하시면은 건강에 좋으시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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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그 한국 전통 염색 학교가 8년 됐다 그러는데 향후에 뭐 10년, 20년, 30년 해서 뭐 영천에 위치해 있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천연염색으로서 우뚝 설 수 있는 그런 체험 학교로 거듭나기를 제가 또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